안녕하십니까. 춘추자격증시대입니다. 오늘도 전기기사 실기시험 단답형 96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퓨즈의 장단점 및 선택 시 고려사항입니다. 먼저 퓨즈 장단점 중에 한류 퓨즈요. 한류 퓨즈의 장단점 알아볼 건데요. 한류 퓨즈라고 좀 다른 게 아니고 대부분 퓨즈의 장단점은 비슷하고 한 가지 정도 좀 다를 수 있는데 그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류 퓨즈 장단점 중에 장단점이 아니네요. 생각해보니까 단점이네. 단점. 단점 네 가지입니다. 네. 아, 이거 장단점이 아니었네요. 네, 단점입니다. 지금 고칩니다. <laughs> 자, 한류라는 거는 우리 왜 리액터 쪽에서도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. 한류. 이게 제한할 한자에다가 제한하다, 그러니까 커트시키다 이런 뜻이죠. 류가 전류, 커런트 전류예요. 그러니까 이제 전류를 어느 정도에서 제한시켜 버리는 그 퓨즈를 말하는 거예요. 요 퓨즈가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이 무엇입니까? 네 가지 써보세요 라고 그렇게 문제가 나온 거죠. 첫 번째, 자, 재투입이 불가능합니다. 재투입 불가. 자, 퓨즈, 이거는 솔직히 한류 퓨즈의 문제만은 아니죠. 모든 퓨즈의 단점이기도 합니다. 한번 용단이 되면 다시 재투입이 안 됩니다. 그게 문제죠. 네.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 단점이요. 과전류에서 용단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한류 퓨즈의 단점이 맞아요. 자, 일반적인 경우는 과전류에서는 웬만해서는 용단을 안 되게 만들어 놔요. 예. 그래서 어느 정도 과전류에서 어느 정도 버텨주고 버텨주고 버텨주다가 아, 이것까지는 도저히 안 되겠나? 이러면 이제 그때 용단이 되는 건데, 한류 퓨즈는 말씀드린 것처럼 전류를 제한을 하기 때문에 그 제한 범위를 넘어서 버리면 바로 용단이 됩니다. 그래서 과전류에도 바로 용단이 되기 때문에 일반 퓨즈보다 더 조금 그렇게 빨리 끊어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세 번째는요. 요것도 이제 한류 퓨즈만의 단점이 될 수 있는데, 차단 시에 과전압이 발생됩니다. 자, 전류가 차단이 돼요. 전류가 차단이 아니라 전류가 제한이 돼요. 그러면 이거를 못 넘게 되면은, 이게 올라갈 경우에 전압이 반대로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. 전류를 얘가 강압적으로 이제 내려버리니까 전압이 확 올라가는데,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툭 하고 끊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이렇게 과열되다가 녹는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이제 한류가 되어 있으면, 전압이 상승하는 결과가 발생이 됩니다. 그 순간만큼 용단되는 그 시간까지 전압이 확 상승하는 그런 단점이 발생이 됩니다. 네. 그래서 차단 시에 과전압이 발생된다. 이 부분 있고, 네 번째, 동작 시간과 전류 특성을 자유로이 조정할 수 없습니다. 자, 동작 시간, 그러니까 얼마 만에 끊어지느냐 하는 그 시간과 어느 정도 전류에서 끊어지느냐, 전류 특성을 한번 딱 만들면요. 처음에 한번 딱 만들면 이 두 가지를 조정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한류 퓨즈가 하나 딱 나왔는데 얘는 뭐 몇 암페어에서 이게 얘가 끊어져야 된다, 용단된다, 그 특성을 만들잖아요. 그럼 얘는 그 암페어가 흐를 때 얘가 녹아가지고 없어지는 그 특징을 타고난 놈이라, 야, 얘가 중간에 야, 너 이거보다 조금 더 높여서 하면 안 되겠냐? 소용없다고요. 얘는 그냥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났어요. 동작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얘가 이 금속이 녹아가지고 없어지는 그 동작 시간을 금속을 바꾸지 않는 한은 이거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전류 특성 이런 거 조정이 불가능하다라는 게 한류 퓨즈의 단점입니다. 자, 이와는 달리 이런 문제도 나온 적이 있어요. 전력 퓨즈. 아유, 전류랜다. 전력 퓨즈 PF. 이거 파워 팩터 아니에요. <laughs> 역률 아니에요. 파워 퓨즈예요. 예. 자, 이거의 가장 큰 단점이 뭘까? 단점 여러 가지 있는데 가장 큰 단점. 가장. 네, 뭘까요? 네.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한류 퓨즈 첫 번째 말씀드렸던 1번이도, 네. 가장이니까 하나밖에 없죠. 가장 베스트니까. 네. 재투입이 불가능하다. 이게 퓨즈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. 한번 끊어져 버리면 끝. 네, 새 걸로 퓨즈를 교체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. 굉장히 참, 네, 무섭죠. 끊어져 버리니까. 네, 그래서 요런 문제가 퓨즈 사용에서 가장 꺼려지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재투입이 불가능하다는 거. 자, 전력 퓨즈 세 번째입니다. 이제 전력 퓨즈인 PF 퓨즈, 네, 요거를 구입하거나 처음 이제 설치를 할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, 고려사항, 네, 뭐뭐가 있는지. 첫 번째, 정격 전압 우리 처음에 외웠죠? 네, 정격 전압. 네, 외웠죠? 예. 빨리요. 씹어요. <laughs> 아, 기억나죠? 성장 클리닉에서 약 씹는 약이에요. 씹는 약. 빨리요. 씹어요. 예. 이 오빠 치료해야 돼요. 예. 170도 안 돼요. 이거 기억나죠? 아, 처절합니다. 네, 제가 이렇게까지 합니다. 제가. 네. 그 정격 전압 고려해야죠. 그쵸? 안 맞으면 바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. 정격 전류. 왜요? 끊어지는 그 전류가 어디까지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. 허구한 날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500A를 쓰는데 큰 저기 아파트예요. 500A를 여기서 아파트 한 동에서 한 단지에서 500A를 쓰는데 500A 좀 적나? 예. 예, 좀 작은 아파트예요. 나홀로 아파트로 해야겠다. 예, 500A 정도로 쓰는데 정격 전류가 400A짜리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여기서 끊어져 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니면 500A인데 딱 500A 갖다 놨어. 이래도 안 되잖아요. 예, 조금 더 여유 있게 갖다 놔야죠. 예, 그래서 정격 전류 고려해야 됩니다. 세 번째, 정격 차단 전류. 아, 왜 이렇게 이럴까? <laughs> 잘 안 써지네. 예, 정격 차단 전류. 네. 용단되는 전류. 예, 그 전류 해야 되죠. 근데 네 번째가 살짝 특이해요. 1, 2, 3번은 알겠어요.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네 번째가 사용 장소. 네, 사용 장소가 나옵니다. 왜 사용 장소가 왜 전력 퓨즈 고려하는데 왜 그렇게 되지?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자, 요 부분이 이제 사용 장소에 대한 거를 쭉 봐야 되는데, 자, 만약에 장소가 온도가 높은 곳이에요. 그러면 자, 얘가 녹아서 이 연결된 선이 이게 녹아서 끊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온도가 높으면 쉽게 끊어지겠죠.
예를 들어서 변압기의 경우 추운 겨울에는 얘가 온도가 과열될 일이 좀 적으니까 약간 과부하가 걸려도 되지만 여름에는 과부하 걸리면 큰일 나죠. 가뜩이나 온도 더운데. 예, 그렇게 돼서 왜 변압기에서 과부하를 좀 고려할 수 있는 경우, 예, 온도가 높아져도 좀 할 수 있다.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것처럼 퓨즈도 마찬가지예요. 온도가 높으면 얘가 조금만 올라가도 끊어져 버려요. 예, 이 자체 금속의 온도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자, 반대로 이것도 가능합니다. 습도가 많거나 아니면 부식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나, 예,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금속이 정확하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부식이 되면 얘가 끊어지기가 훨씬 쉬워지겠죠. 네. 주변에 먼지나 분진이 많아버리면 얘가 용단이 됐을 때, 예, 재점호 들어가기가 더 쉬워지죠. 아크가 확, 예, 그 사이에 들어가서 아크가 확 발생이 돼버리면, 예, 재점호 되기가 쉬워버리죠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고, 만약에 이 퓨즈라는 게 이런 팽팽하게 당겨진 이런 선인데 이게 만약에 진동이 많은 곳, 예를 들어서 뭐랄까 지하철 역사라든지 이런 진동 많은 곳에 있다 보면 얘가, 예, 쉽게 영향을 받겠죠. 그러니까 충격에 견딜 수 있는 퓨즈를 또 써야 되는 거니까, 예, 그런 것들도 있고, 설치 위치가 또 이제 옥외냐 옥내냐 이런 것 다 또 달라지고, 예, 그쵸? 예를 들어서 야외인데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곳이다. 그럼 또 온도를 고려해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사용 장소가 퓨즈를 선택하는데 고려사항 중에 들어가게 됩니다. 굉장히 많은 요소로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사용 장소 고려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퓨즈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. 자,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계속 잔소리처럼 얘기합니다. 네, 댓글 달아주세요. 댓글. 네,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아, 나 이래 이래서 좋았어요, 뭐 이런 거 써주면 제일 좋고요. 네. 아, 도저히 나는 글 쓰기가 좀 그래서 그러면 하트라도 달아주시고요. 하트가 오글거려서 도저히 못하겠어요. 아무 그림이나 달아주세요. 아무 그림이나, 아무 그림이나. 네. 그러면 저는 거기다가 제 하트를 달면서 좋아요를 달면서 그렇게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